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보 및 분석 서비스가 귀하에게 연락드립니다. GURU.Markets 회사의 요약 데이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관심이 있으시면 일시 정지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해당 조직의 모든 지표를 더욱 면밀히 고려할 것을 제안합니다. 이제 회사의 주요 기본 지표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Opendoor Technologies Inc, ticker OPEN. 이 리뷰는 2025년 8월 6일 현재의 정보를 사용하여 작성되었습니다. 분류에 따르면 GURU.Markets 회사 Opendoor Technologies 하위 카테고리에 속함. Accommodation 39개 회사가 비교에 참여했습니다. 이 영상의 끝부분에서 최종 해결책을 찾아보세요. 해당 회사의 전체 점수 10점 만점에 마이너스 7.5점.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 점수 2.6점. 좀 더 넓게 보면 전반적인 시장의 틀 안에서 보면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시장 전체의 평균 결과는 1.7포인트입니다. 마이너스 평가, 회사의 7.5점 Opendoor Technologies. 회사 주가의 동향을 비교하다. Opendoor Technologies 및 하위 카테고리 회사. 우리는 지난 12개월 동안 회사의 주식이 Opendoor Technologies Inc 18.5%의 역동성을 보였다. 7% 하위 범주의 가격 변동에 반대합니다. 조직의 시가총액 Opendoor Technologies 18억 4천만 달러에 달한다. 해당 하위 카테고리의 시가총액은 2140억 달러입니다. 회사의 장부 가치는 5억 8천만 달러로 추산됩니다. 해당 하위 카테고리의 자본금은 880억 달러입니다. 주식시장 가치와 장부 가치 주식을 비교해보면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공유하다 Opendoor Technologies Inc 시가총액 평가의 경우 하위 범주에서 0.86%입니다. 장부 가치는 0.665%입니다. 하위 범주에서 회사의 시장 점유율과 대차대조표 자본금에 대한 평가, 나쁨, 마이너스 1점. 해당 회사의 재정부채는 22억 9천만 달러에 달합니다. 부채 대 장부가치 비율은 회사 자본의 393%입니다.
회사의 재정적 의무 수준 평가, 매우 나쁨, 마이너스 2점. 회사의 시장 가격과 이익의 잔액은 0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16.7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에 속한 회사와 비교한 회사의 주식시장 가치 대 이익 비율에 대한 평가, 매우 나쁨, 마이너스 2점. 지난 12개월간 이익은 3억 6,900만 달러 감소했습니다. 향후 12개월간의 예상 수익은 알 수 없습니다. 예상 미래 이익 지표를 하위 범주와 비교한 평가, 나쁨, 마이너스 1점. 회사의 매출 대비 가치 비율은 0.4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1.3입니다. 하위 범주에 속한 회사들의 지표와 비교한 회사의 시장 가치 대 매출 비율에 대한 평가, 좋음, 1점. 지난 12개월간 매출은 51억 4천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12개월간의 예상 수익은 알 수 없습니다. 예상 미래 매출량 지표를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평가, 나쁨, 마이너스 1점. 매출 마진은 마이너스 7.2%이고 하위 범주의 평균은 8%입니다. 하위 범주에 속한 기업의 지표와 비교한 수익성 평가, 톨레, 마이너스 0.5점. 하위 범주에서 직원 수 기준 회사 점유율은 0.239%입니다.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260% 낮습니다. 해당 회사의 직원 1인당 시가총액은 125만 달러이다. 하위 범주의 경우 34만 8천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에 속한 회사들의 지표와 비교한 직원 1인당 자본 규모 평가, 합격 0점. 해당 회사의 직원 1인당 이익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250.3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 20.9천 달러. 하위 범주에 속한 회사들의 지표와 비교한 개별 직원당 이익 평가, 톨레, 마이너스 0.5점. 이 회사의 직원 1인당 매출 점유율은 348만 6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에서는 26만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에 속한 회사들의 지표와 비교한 개별 직원당 매출 점유율에 대한 평가, 톨레, 마이너스 0.5점. 단기 거래량은 22.2%였으며 하위 범주의 평균은 3.6%였습니다.
기술 지표 RSI 14 회사의 64% 수준을 보여줍니다. Opendoor Technologies 하위 범주에서는 이 수준이 52%입니다. 회사의 현재 주가는 약 2.51달러입니다. 해당 회사 주식의 합의 가격 추정치는 약 0.92달러입니다. 주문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고정된 댓글에 링크가 있습니다. 주문표에는 평가 정보 및 참조 시스템이 해당 시즌에 이전에 내린 모든 결정이 포함됩니다. GURU.Markets 주문표에 대한 접근은 무료이며 공개되어 있습니다. 고정된 댓글에 링크가 있습니다. 회사 증권의 가치 평가의 결과로 Opendoor Technologies 재고 평가를 위한 정보 및 참조 시스템 GURU.Markets 다음과 같은 결정이 내려진다. 2.52달러의 매도 거래를 시작하세요. 회사의 가치평가와 가격 변동이 비교적 낮아 거래가 성사되었습니다. 해당 조직은 아킴 지수평가 방법을 사용하여 평가되었습니다. 이익 실현은 0.76으로 설정됩니다. 손절매는 4.28로 설정되었습니다. 주문이 이익 실현 또는 손절매로 마감되지 않은 경우, 이 경우 주문은 2025년 9월 5일 거래 종료 시 자동으로 종료됩니다. 또는 지정된 날짜 전 마지막 거래일. 증권 시세 표시기 FVRR 주요 구매 거래입니다. 메인 오더에 대한 영상은 이미 채널에 게시되었습니다. 주문 중 하나가 닫히면 주요 주문 또는 균형 주문, 반대 주문은 실제 가격으로 고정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도움말 시스템을 이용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GURU.Markets.